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 하는고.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에, 이 말씀의 눈이 열려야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보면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하고 와서, 예, 이 열 명이 지금 불신앙하고 있는데, 예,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진짜 그 불신앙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어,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가 그, 그, 그들은 우리 밥이다. 그들의 그 저기 그 이 보호자들은 벌써 그들에게서 떠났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 왜 근데 그 열 명들은 불신앙을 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 불신앙의 말을 듣고 온 국민이 따라갔을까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불신앙에 빠질까요? 이 사람들은 지금 그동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본 증인들이에요. 모세가 바로 왕하고 대결할 때도 열 가지의 기적을, 그, 그 기적의 증거를 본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 홍해 앞에서 그 홍해를 가르고 그 기적의 역사도 보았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리고 사십 년 동안 뭐 만나 메추라기, 뭐 불, 불기둥, 뭐 구름기둥, 그런 걸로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증거를 다 본 사람들이에요.
이 그러한 그 언약의 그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본 사람들이라고요. 근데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런 불신앙을 안 하고, 왜 그랬을까요? 이 여호수아 갈렙은요, 복음을 사실적으로 체험한 사람이에요. 기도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사실적으로 자기는 진짜로 본 사람이에요. 체험한 사람이에요. 완전히 다른 사람들하고는 달라요. 예. 우리가 오늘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적으로 묵상하고 사실적으로 체험해야 돼요. 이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의 삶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그때 가서야 이, 열, 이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팔 절 구 절 보세요. 뭐라고 이 저기 그 여호수아가 얘기하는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니 그 땅이 뭐 나쁘다고 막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거기는 뭐 완전히 그 거인들만 살고 그래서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러고 막 불신앙하잖아요. 뭐 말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 구절에 보세요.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거 가, 가라고 그랬는데 그거 거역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리 거기 커도 장사고 뭐 키가 크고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라 그래요? 뭘 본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왜요? 그들의 보호자는 벌써 그들에게서 떠났어. 도망갔다는 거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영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영안이. 많은 사람들이요, 복음을 모르는 지성인들이요, 그 생각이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영적인 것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인 거니까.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라야만 깨달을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교회사나 이 성경 역사를 보면 영안이 열린 자들이 세계를 변화시켰단 말이죠. 제가 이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을 읽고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을 읽어보니까 그리고 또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을 보니까 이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왜 안 맞을까? 그리고 묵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도 읽어보니까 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어, 그렇게 나오잖아요. 어. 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는요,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에 예, 검을 주러 왔다 그랬어요. 검을. 평안을 주러 온 게 아니라 어, 검을 주러 왔다 그랬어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왔지 안, 온 줄로 생각지 말라. 내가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다 그랬어요. 근데 그 검이 어떤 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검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보면요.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그 어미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게 하려 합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건 뭐라 그랬어요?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그랬잖아요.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그랬잖아요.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열여섯 살 먹은 그 처녀애가 암으로 죽어가는데 그 죽어가는 이유가 음, 아버지가 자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를 데려가는 거라고. 자기 아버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게 영안이 열린 아이가 하는 대답이에요. 자기는 하나님이 지금 데려가시겠다는 거죠. 근데 이 영안이 열리지 않은 그 목사님이나 그 담임 목사님이나 그 교회 사람들은 막 살려달라고 막 금식기도하고 스물네 시간 금식기도하고 막 그랬잖아요. 돌아가면서 스물네 시간 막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라야만 분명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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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누가복음 십이 장에도 내가 세상을 분장케 하려 왔다 그랬어요. 내가 예수님께서. 왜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분장하게 되잖아요. 영적 싸움이 되잖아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요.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이 세상을 구원하게 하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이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보다 딸을 사랑하든지 하면 그것이 우상숭배니까 그러한 영적인 전쟁이 있는 거죠. 이게 말이 맨 처음에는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이게 안 깨달아졌어요. 그래서 이걸 놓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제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은 영적인 얘기를 하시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면 세상을 구원하셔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갖다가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시키시려고, 이제 악한 사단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의 그 마귀 세력을 꺾으시려고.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데 바로 뭐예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을 깨달아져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안 깨달아지면 지성인들의 생각이 맞고 뭐 박사들의 생각이 맞고 의사들의 생각이 다 맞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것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교회사나 성경사를 보면 이 영안이 열린 자들이 이 세상을 갖다가 많이 변화시킨 거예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죠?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아모리 전투에선 태양과 달이 멈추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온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믿지를 않는 거예요. 왜? 자기 생각만 믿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가 배운 것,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자기가 경험한 것. 그것을 갖다가 내세우니까 안 믿어지죠. 그러니까 불신앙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그것이 안 믿어지니까 아이, 그럴 수가 있어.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아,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부활하나? 그 자기의 생각을 믿으니까 불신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믿어요. 그러니까 불신앙이 생길 수밖에 없죠. 어떤 사람이 개미가 먹이를 물고 물 가는데 메뚜기하고 메뚜기가 펄쩍 뛰고 펄쩍 뛰고 가니까 세상에 못 보던 거죠. 근데 메뚜기는 또 메뚜기지만 이 막 벌이 날아가니까 도저히 지네들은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개미가 어떻게 메뚜기가 펄떡펄떡 뛰는 거하고 벌이 날아가 다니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 인간은 가지고 있는 것이 결국은 개미 같아요. 메뚜기도 이해할 수가 없고 벌이 날아다니는 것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은 영적으로라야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읽을 때 여러분들 정말 성령 충만해갖고 이 영의 눈을 열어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러고 읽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말씀이 잘 안 깨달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초창기에 이 성경을 막 읽을 때 이게 안 깨달아져 갖고 진짜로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그 질문하는 사항도 좀 생기고, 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록을 하셨을까? 왜 또 이게 이게 내가 생각하기에는 앞뒤가 왜 안 맞나? 일관성이 왜 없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런데 그것이 영적으로라야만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 영적으로 못 깨달아지면 이게 분별이 안 되죠. 그러니까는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에서 열 명이 불신앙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 그대로 안 믿고.
자기의 생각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결정을 하니까 자기네들은 진짜로 메뚜기 같죠. 아니 뭐 이 미터가 넘는 사람들이 얼마나 커요. 근데 뭐 이 미터 뭐 이십 센티미터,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씩 되는 그런 장사들이 사니까 뭐 자기네들은 완전히 메뚜기 같겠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진짜로 이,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주신 그 말씀과 구약에 미리 예언된 그 말씀을 비교하면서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 그것이 깨달아지고 그것을 가지고 이 성경을 읽고 깨달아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이 구원의 역사에 진짜로 이 예수님의 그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복음도 모르고 노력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에 이 복음적으로 잘 깨달아지게 하시며 우리의 정말 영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고 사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실적으로 확인하고 사실적으로 체험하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